안녕하세요. 그림처럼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우리 그림이 친구들 모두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실까요? 오늘은 지금부터 추워질 겨울까지 쭉 포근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호텔 침구 겨울용과 사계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간절기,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청해 주셨던 엘모트 세탁 세제까지 좋은 혜택으로 우리 그림이 친구들 만나러 왔어요. 제품 구매하시고 댓글로 구매 완료, 폰번호 끝 4자리 남겨주시면 공구 종료 후에 추첨을 통해서 선물 드릴게요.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 주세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코스모스가 가득 피었다는 소식을 듣고 더 늦기 전에 식구들과 가을꽃 구경을 다녀왔는데요. 한낮에 해가 쨍한 날도 덥지 않고 그늘진 곳은 서늘한 느낌마저 들고 아침 저녁으로는 제법 쌀쌀해서 포근한 침대 속이 더없이 달콤하게 느껴지는 계절이 돌아왔어요. 지금쯤이면 폭닥한 겨울 침구를 슬슬 준비해야 하는데 아직 준비 못하셨다면 저와 함께 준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먼저 오늘 공구해드릴 침구와 같은 원단으로 지퍼형과 밴딩형 두 가지 베개 커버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지퍼형 베개 커버는 한쪽은 누빔 처리로 짱짱하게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만들어졌어요. 밴딩형 베개 커버도 이불에 사용한 고밀도 원단 그대로 디자인은 깔끔하게 안쪽 누빔과 탄탄한 밴딩 사용으로 내구성을 챙긴 제품이에요. 저는 이렇게 기본 베개 커버를 씌우고 그 위에 밴딩형 커버를 한 번 더 씌워서 사용하고 있어요. 베개 커버는 자주 세탁해줘야 하는데 이게 은근히 번거롭거든요. 밴딩형 베개 커버는 빠르고 간단하게 커버를 교체할 수 있어서 여러 장 장만해 두시면 오래오래 편하게 위생적으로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템이라 완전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이불과 세트로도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한 침대 패드인데요. 화이트, 그레이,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로 준비했어요. 먼지 날림 없는 고밀도 원단과 부드럽고 가벼운 패드솜을 사용해서 사용감이 굉장히 좋아요. 흔치 않은 가로 누빔으로 시각적 안정감과 디자인적인 센스도 엿보이는 제품인데요. 고밀도 원단으로 먼지 날림 없는 거 정말 너무 큰 장점이고 뽀송하게 피부에 닿는 느낌도 너무 좋고 보이지 않는 뒷면까지 60수 순면 사용으로 잦은 세탁에도 보풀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패드 내 모서리에는 화물차에서 사용하는 탄탄한 밴딩을 사용해서 미끄럼을 방지했어요.
간절기와 겨울용 이불 두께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좀 더 두꺼운 겨울 이불은 9온스로 간절기보다 더 푹딱한 느낌이에요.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일반적인 차렵 두께의 간절기는 6온스로 간절기와 겨울용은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두께감 차이가 나요. 간절기와 겨울용은 두께 차이만 있고 디자인이나 자재는 동일해요. 겨울 이불 펼쳐서 자세히 한번 볼게요. 아무리 칭찬해도 부족한 고밀도 원단은 피부에 닿는 뽀송한 느낌이 정말 매력적이고 먼지 날림이 거의 없고 앞뒷면 순면 사용으로 정전기 발생이 없는 것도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기본을 딱 갖춘 이불이 디자인까지 만족스럽다면 더할 나위 없겠죠. 얼굴에 닿는 한 면을 제외하고 나머지 세 면은 날개 처리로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어 있고 마감 부분이나 모서리 부분까지도 디테일하게 신경 쓴 게 볼수록 사랑스럽고 잘 만들어진 이불이다 싶어요. 충전재는 항균성과 알러지 반응 테스트를 통과한 마이크로 화이버를 사용해서 변형이 적고 가볍고 체온 유지도 잘 돼서 두꺼운 겨울 이불도 구름처럼 더 포근하게 느껴져요. 이건 몇 년 전에 코바늘로 뜬 블랭킷이에요. 날씨가 쌀쌀해졌다 싶으면 자주 앉는 의자 위에 꺼내두는데요. 어디서든 포근함을 느끼고 싶어지는 날씨가 됐다는 거겠죠. 오늘은 안방과 아이들 방 모두 좀 더 포근한 겨울 침구로 교체해 보려고 해요. 아직 따뜻한 침구 준비 안 하셨다면 저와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이불을 정말 좋아해서 30년 살림하는 동안 정말 많은 제품들을 사용해 봤는데요. 공구해드리는 이 침구를 사용하고부터는 다른 침구에 관심을 가지거나 기웃거리는 일이 없어졌어요. 그만큼 너무 만족스러운 침구라 누구에게라도 자신있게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기도 해요. 패드는 매트리스에 잘 고정돼 있어야 사용감이나 정리가 편한데요. 밴딩이 없는 제품은 당연히 움직임 때문에 불편하고 움직임 방지 도트 처리된 제품들은 세탁하면서 도트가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견고한 밴딩으로 내면을 딱 잡아주는 패드는 미끌림 없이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베개 커버는 기본으로 하나 씌운 상태로 이렇게 밴딩형 커버를 한 번 더 얹어서 사용하는데요. 자주 세탁해야 하는 베개 커버를 좀 더 손쉽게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제품이라 넉넉히 챙겨두고 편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아이들도 재미있게 쉽게 해볼 수 있으니까 식구들이 자기 베개 커버는 자주 스스로 교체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첫눈에 반하고 사용하면서는 인생템이 되어버린 이불은 비싼 구스를 싹 다 정리하고 정착할 만큼 너무 만족스러운데요. 먼지 날림 없고 정전기 없고 뽀송하고 히든 퀼팅으로 겉으로 누빔이 보이지 않아서 마치 이불 커버를 씌운 듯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뭐 하나 나무랄 데가 없는 제품이에요. 히든 퀼팅은 숙련된 기술이 필요해서 아무 제품이나 구매할 경우 세탁 후 변형이 올 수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사계절을 충분히 사용하고 자주 세탁도 해보고 추천해드리는 거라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좋으실 거예요. 가을이 아직 남아있음을 꽃을 보면서 느끼는 요즘인데요. 우리 그림이 친구들은 요즘 어떤 가을을 보내고 계실까요? 아들방은 그레이 컬러의 겨울 침구로 교체할 거예요. 화이트가 좀 부담스러우시다면 그레이를 사용해 보셔도 괜찮으실 거예요. 아주 예쁜 톤을 가진 그레이라 어떤 공간에도 편하게 멋스럽게 연출할 수 있어요. 고밀도 원단은 실제 밀도수를 수치로 자세하게 표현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고밀도 원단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도 실제 제품을 직접 만져보고 사용해봐야 차이를 알 수 있어요. 제품에 쓰여진 원단은 짜임이 얼마나 짱짱한지 먼지와 머리카락이 잘 끼지 않을 정도라 이물질이 내부로 잘 들어가지 않으니까 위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만족스럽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딸방은 베이지 컬러 침구를 사용할 건데요. 고급스럽고 밀키한 느낌의 베이지는 가을 겨울에 아주 포근하고 멋지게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아요. 알록달록 무늬 있는 이불들은 쉽게 질리는데 오히려 이렇게 심플한 호텔 느낌 디자인이 질리지도 않고 깔끔해 보여서 좋더라고요. 예전에 구스 침구를 사용할 때는 이불 커버 교체할 때마다 털날림도 있고 각 방마다 모든 침구를 벗기고 교체하다 보면 여간 힘들고 번거로운 게 아니었는데요. 커버를 씌운 듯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그대로 세탁은 통째로 세탁기에 휘리릭 돌리기만 하면 되니까 요즘 이불 빨래하는 게 하나도 일이 아닌 거 있죠. 이번 시즌엔 꾸준히 요청해 주시는 엘모트 세제 공동구매도 함께 준비했는데요. 한번 써보신 분들은 정착하실 정도로 성분이나 세척력, 편리성, 향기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 엘모트는 유해 성분 테스트를 마친 안전한 세제로 세탁만 해도 자연스러운 향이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올인원 세제인데요. 계량을 할 필요 없고 세제 넣는 곳을 특별히 관리할 필요도 없어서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런 걸 쟁여템이라고 하는 거겠죠?
엘모트는 기본적으로 세정력이 다 좋은데요. 색깔별로 좀 더 특화된 기능이 있어요. 프리미엄은 미세먼지 제거에 뛰어나서 일상적인 빨래에 편하게 사용하면 되고, 로터스는 찬물에서도 강력한 살균 탈취 효과로 찬물 세탁을 해야 할 때, 프로워시는 섬유 속 기름때 제거, 생활 얼룩에 강해요. 상황에 따라 골라가면서 사용하는 재미도 있어요. 미니 올인원 세제는 빨래 3kg에 하나씩 사용이라 적은 양의 빨래를 할 때 아주 요긴하더라고요. 이건 간단하게 얼룩을 제거할 수 있는 뿌리는 얼룩 제거제인데요. 얼룩 부위에 2, 3회 정도 뿌리고 5분 정도 방치 후에 세탁해주세요. 용량이 작아 보여도 얼룩에만 사용하는 거라 꽤 오랫동안 잘 써지더라고요. 어린아이가 있어서 외출 시 얼룩 제거할 일이 많으신 분들 경우에는 이렇게 휴대용으로 가지고 다녀도 아주 좋고요. 빨래할 때 간단하게 세탁조에 엘모트 휘릭 투척하고 빨랫감을 넣으면 돼서 사용이 너무 간단해요. 캡슐 세제라 물에 세제가 덜 녹을 걱정도 없고요. 강아지 눈물 자국이 있어서 얼룩 제거제 뿌려서 간편하게 세탁할 거예요. 이불 첫 세탁은 그냥 세제 없이 헹굼 세탁만 하셔도 충분하고요. 사용하시다가 세탁하실 때는 세정력 좋은 엘모트와 함께 세탁해 보세요. 은은한 향기로 기분까지 좋아지실 거예요. 이불은 자연 건조를 해주시길 추천드리는데요. 자연 건조하시면 주름도 덜 생기고 생각보다 빨리 말라서 크게 불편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은 기다려주신 겨울용과 간절기용 침구와 함께 엘모트 세제까지 좋은 혜택으로 열어드렸는데요. 기다리셨던 분들은 선물도 하시고 꼭 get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유익하고 행복한 이야기들로 우리 그림이 친구들 만나러 올게요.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그림이 친구들 안녕!